환경을 보존하고 보다 나은 세상을 후세에 물려주기 위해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이 위치한 여수 율촌단지 내 한맥테코산업이 안전하고 청결한 폐기물 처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맥테코산업은 2004년부터 현재까지 약 340만 톤 이상의 사업장 폐기물을 안전하게 매립해오고 있으며 향후에도 약 200만 톤 이상의 매립 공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환경을 지키는 기반시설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입니다. 폐기물 운반 차량이 들어오면 먼저 폐기물의 성상을 확인하고 매립장 내로 이동합니다. 안정성과 차수시설이 완비된 매립장에 폐기물이 셀 방식으로 매립되어지고 폐기물층 위에 양질의 토사로 복토가 이루어져 안전함이 배가 됩니다. 비산이 우려되는 분진류 등의 폐기물은 배출업소에서 사전에 톤백으로 포장되어 운반, 안전하게 매립 처리되고 있습니다. 매립 작업이 끝난 운반 차량은 깨끗하게 차량 하부 청소를 하고 매립장을 벗어나게 됩니다. 살수차와 도로 청소 차량이 상시 운행되어 매립시설 및 주변은 매우 청결한 상태로 유지 관리되고 있습니다. 악취와 비산 방지, 침출수 관리를 위해서 매립 중인 공간을 제외한 전 구역에 HDPE 시트를 설치하여 운영 중입니다. 매립장 내 침출수 집수정에서 유량 조정조로 침출수를 이송하여 1차 전처리 후 정화된 침출수는 TMS를 통해 산업단지 내 폐수 종말 처리장으로 폐수관로를 따라 안정적으로 연계 처리되고 있습니다.
폐기물 매립장은 이렇게 안전하고 청결하게 관리 운영되어집니다. 매립이 최종 완료되면 일정 기간 사후 관리를 통해 안정화된 후 인근 주민들의 휴식과 여가를 위한 공원, 체육시설과 아이들에게 자연과 소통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생태자연공원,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시설 등의 용도로 재탄생하게 됩니다.